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미의 외로운 미식가 업사마입니다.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24시간 항상 먹을 수 있는 삼겹세상, 국내산 삼겹살 3,200원에 모십니다. 맛있는 삼겹세상의 대패 한번 먹으러 가 보실까요? 우와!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삼겹세상 안에 내부에 들어왔는데 보시다시피 엄청 넓습니다. 근데 지금 좀 손님이 없는 이유는 한가한 시간에 저희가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한가한 거지 원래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 내부에서 아닌 거 저기 안쪽에 룸에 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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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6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여러분, 저희 지금 현재 차려져 있는 식탁 위에 앉았는데 이 집은 진짜 앞에 보시면은 뭐 반찬 종류들이 엄청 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정말 이게 지금 야채가 끝장납니다. 뭐 청경채부터 해서 호텔에 들어가는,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색깔이 상당히 이쁩니다. 왠지 좀 물고기 같지 않나요? 봄동이라고 아십니까? 진짜 야채가 신선하고요. 그리고 딴 데 가면 잘 없는 이런데 뭐 장아찌 종류들, 목이버섯, 오이, 나물, 무시, 무. 우리 홍박사 입맛이 초딩인데 와서 자기 혼자 두 접시를 먹더라고요. 맛있어요. 튀김 바삭바삭하고 이게 최고 맛있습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이거 고추 다대기 거기 나와라 요뿅. 국내산 대패 삼겹살 5인분이 이만큼이나 나옵니다. 색깔이 이쁘지 않습니까? 선분홍빛입니다. 굽어볼까요? 쏟아야 돼. 여러분, 여기 고기 구울 때 보시면 김치, 그리고 파 김치, 제일 맛있는 콩나물 같이 이렇게 볶아서 드시면 훨씬 더 맛이 있습니다. 와, 여러분 국내산 대패 삼겹이 맛있게 익었습니다. 맛있게 익었어요. 왜 이렇게 맛있게 익었니? 지금부터 옥계 삼겹세상 대패 맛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봄동. 봄동은 뒤로 싸야지요. 고기가 진짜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자, 요거 놓고 콩나물 조금 넣고, 그리고 고추 다대기 넣고 먹어볼까요, 여러분?
와, 여러분, 진짜 국내산이라서 그런지 잡냄새가 돼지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원래 자고로 고기는 뭐 이런 거 안 싸먹고 순수 기름장에 찍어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먹어봐야죠. 여러분, 요즘 여기 지금 현재 아까 이거 보셨죠? 이거 5인분인데 3,200원이면 16,000원 정도입니다. 근데 보통 삼겹살 요새 보통 거의 10,000원 아닙니까? 5인분이면 50,000원입니다. 와, 이 소리 봐요. 자글자글. 비 내리는 소리가 막 짝짝 납니다. 특히 또 돼지기름에 이렇게 달달 볶이면은 이것도 끝에 밥 볶아 먹을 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파도 한 개 넣고 파가 살짝 구워지면 단맛이 납니다. 단맛. 사라다 좀 해놓을까? 아, 여러분, 저 혼자 계속 먹고 있으니까 지금 카메라 보고 있는 홍 박사가 인상을 찌푸리고 지도 배고프다고. 이제 다시 한 판 구워가지고 홍 박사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홍 박사가 나왔습니다. 아, 촬영하다가 진짜 배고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인간 또 와 이리 맛있게 먹는지 저 목으로 침이 한 100번 이상 넘어갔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온 곳은 삼겹세상 옥계점인데, 저희가 이 식당의 가장 큰 매력을 찍으려면 뭐 가성비도 있고 국내산 삼겹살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장님이 정말 와 이리 안 하십니까?
맞습니다. 인심도 좋으시고 인상이 일단 좋습니다.
예. 조금 이따 사장님 인터뷰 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사장님이 약간 여장부 같은 분이라 가지고 저희가 거기서 너무 반해가지고 유튜브까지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 할 때는 뭐 한 장씩 하더만 내가 할 때는 볶음처럼 하노.
난 다 먹었다 아닙니까?
야, 그런 게 어디 있노? 야, 여러분 아시죠?
왜 없어? 여기 있잖아. <laughs>
대패 삼겹살은 제일 맛있게 먹는 거는 한 장 한 장 장인정신으로 펴가 먹어야 하는데, 이 새끼가 지거 다 먹었다고 지금은 거의 볶음처럼 돌리고 있습니다. 자, 다 익었는데 여러분 일단 삼겹세상 원래 대패는 한 장씩 먹으라고 돼 있지만 한 장씩 먹는 사람 없잖아요.
아, 뜨거워. 아, 대패를 어떻게 한 장씩 먹어요?
일단 한 5장 찍어가지고 일단 5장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기름도 뚝뚝 떨어지는데 그 기름장 보이시지? 기름장에 딱 찍어가지고 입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뜨거워. 뜨거운데 지금 멘트를 좀 저지한데 입안에서 용암과 고소함이 같이 겹치는 그런 맛 있지 않습니까?
용암과 고소함이 곧 겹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야, 진짜.
이야, 역시 말도 안 되는 소리의 달인입니다, 진짜.
그냥 여러분 맛있어요. 와서 한번 먹어보세요.
아, 진짜 국내산이라 그런지 고기가 좀 고소하네.
맞죠? 맞죠? 맞죠?
하나 신선한 야채로 하나 싸줘 보십시오. 아, 바싹 익었네요.
바삭 익은 거 좋아하잖아요.
예예.
제가 이거 홍박사 이빨도 약하니까 이래 다 잘랐어요. 저 야채를 잘라가지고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 2단 포장 쌍추입니다. 쌍추는 아니지, 이게 이름이. 그때 뭐 하여튼 적상추를 하겠습니다. 잘 모르니까.
아, 기억이 안 난다. 분명히 들었는데 이름은. 근데 홍박사 요거 먹고는 또 뭐 먹을 거예요?
다음에는 고추장 불고기가 또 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2,000원만 하면 이렇게 한 쌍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야채나 반찬도 무한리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껏 배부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
빰빰 빠바바밤 빰빰 빰. 여러분 짠! 오늘 대망의 두 번째 메뉴 대패 고추장 불고기. 대패 삼겹살도 맛있지만은 우리 홍 박사가 적극 추천하는 메뉴입니다. 대패 고추장 불고기. 구워 볼까요? 이렇게 쫙 넣으면 소리 들리십니까? 매콤한 냄새가 팍팍 납니다. 업사마는 원래 맵찔인데 이거 홍 박사 자기 먹겠다고 이걸 많이 시켰네요. 이거 밥이랑 먹어도 좋고 또 여름철에 뭐 계곡이나 어디 여행 가실 때 요거 한 개 딱 포장해 가지고 딱 구워 먹고 간단하게 삼겹살도 먹고 입가심용으로 딱 구워 가지고 먹고 밥 볶아 먹으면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 한 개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 보통 제육볶음은 하면은 다 이렇게 앞다리나 뒷다리를 그 살로 해가지고 다 절여서 나오잖아요. 순수 그냥 양념 맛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집은 금방 그냥 무쳐서 나옵니다. 무쳐서. 그래서 신선하고 그게 또 맛이 안 밸 것 같지만은 먹어보면 이 깊은 풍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고추장 대패 불고기가 다 됐습니다. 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메뉴인데 계란찜이 원래는 이만한 산이거든요. 시간이 걸리니까 좀 깔아앉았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눈치 없이 또 한 숟가락 먹었습니다. 야, 멘트 하기 전에 먹으면 되나?
원래 드실 때 뭐이 맛있어.
아, 뜻이 때문에 맛있습니까?
새우젓이 많이 들어가서 해물 냄새도 많이 나고 좋습니다. 이 집 계란찜 맛있어요.
아, 계란찜 맛있더라고요, 저도.
아니 진짜 맛있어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고추장 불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봐요 일단 홍 박사. 나 많이 먹어가지고 홍 박사 오늘 카메라 많이 잡는다고 많이 먹지는 못했는데.
자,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운명입니다. 입마가 좀 잡으면 제가 멘트를 칠 건데 또 카메라는 또 지약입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대패 고추장 불고기입니다. 입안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제육볶음을 정말 좋아하는데 약간 제육하고 비슷하면서 맛이 틀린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다리살이나 삼겹살 부위에 이 특유의 맛이 틀리잖아요. 그 맛이 그대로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밥 반찬으로 하면 밥도둑이란 말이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아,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거 이대로 두다가 아마 천장 다 까디비시겠죠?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나이를 생각하세요.
아, 깔아앉았는데도 겁나 뜨거워요. 뜨거운데 부드러워서 계속 들어가는 맛 알죠?
밑에서는 자꾸 땡기고.
예. 아,
고추장 대패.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솔직히 한 말로 가격이 조금, 이게 조금 더 비싸잖아, 일반 대패보다.
근데 3,200원이고 3,900, 700원 양념값 아니에요?
조금 더 비싼데, 근데 700원 차이인데, 그러니까 양념값인데, 내가 만약에 둘 중에 어쩔 수 없이 하나만 먹어야 한다 이러면 나는 이 고추장 불고기로 갈 것 같아.
양념값. 이걸로요?
예, 왜냐면 저는 항상 술안주 개념이 아니라 밥 개념이다 보니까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 계란찜 너무 맛있는데?
맞지?
이게 고추장 불고기와 계란찜의 조화가 너무 좋은데.
대패 고추장 불고기 다 먹고 이제 조금 남았어요. 남으면 뭐가 생각납니까, 여러분? 이제 밥을 볶아야죠, 그쵸? 제가 볶는 것보다 우리 사장님께서 더 잘 볶으셔가지고 초빙을 했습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삼겹세상 옥계점에서 고추장 대패 불고기를 볶음밥을 했습니다. 공깃밥 두 공기죠.
두 개예요, 두 개.
참고로 평상시에는 본인이 셀프로 볶아야 한답니다. 근데 오늘은 여사님이 좀 도와주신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어디 하나 뒤에 끝에 이제 고추 볶음밥.
예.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끝은 캠핑 가서 그때 고기 실컷 먹고 라면 먹을 때 와, 라면 맛있다.
예.
이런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가면 마지막으로 우리 삼겹세상 옥계점 우리가 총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일단 고기 맛은 어떻습니까?
부드럽고 냄새가 안 난다. 그리고 가성비가 좋다.
나도 예. 아, 가성비가 좋다. 저도 인정합니다. 일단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신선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특유의 그 고기 누린내를 정말 싫어하거든요. 단 1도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 업사마가 들고 있는 야채 진짜 신선합니다. 제가 야채 냉장고를 인스타를 따로 땄는데 거기 보면 냉기가 뿜어 나오는 게 보입니다. 진짜 예, 흰색 연기 냉기라 저걸 누가 흰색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질 수 있다는 거.
흰색 연기, 흰색 연기. 신선함, 신선함.
혹시나 구미에서 좀 내가 부담 없이 고기를 마음껏 먹고 싶다, 또는 회사나 단체 모임에서 동그라미 아시죠? 금전적으로 부담이 될 때 정말 부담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집이 삼겹세상 옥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더 합리적인 상품이나 더 좋은 맛집이 있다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